낼 가능성이 있었겠죠. 예.
그리고 제가 의원님 여쭤보고 싶었던 게 지금 보면 그 정성훈 대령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정보사의 정성훈 대령이 요원들을 좀 모집을 했는데 점조직으로 그 언어 능력을 갖춘 15명을 모았는데 그게 중국어하고 러시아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선관위에서 30명 정도 뭐 두 건 씌우고 납치해가지고 가두는 것은 1차적으로 끝내고 그 다음 단계로 뭘 하려고 중국어, 러시아어의 능통자들이 필요한 거냐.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연관된 모종의 어떤 계획이 있었던 것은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듭니다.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일단 이거는 뭐 수사 과정에서 밝혀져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이게 뭐 중국어 러시아 그 전공자들을 뽑았다라는 거는 상당히 조금 더 우려스러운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윤석열 담화에서 얘기했다시피 이제 중국하고 뭐 내통하고 뭐 이런 얘기가 막 있었잖아요.
네. 예. 예, 뭐 중국 간첩 얘기가 나왔어요.
네, 예, 예.
자기 그, 예, 뭐,
그 무인기 뭐 이것도 항공모함인지 뭐 핵잠수함 들어왔을 때 무인기로 다 찍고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쪽에 있어서 이제 중국의 책임론, 뭐 러시아의 책임론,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고려를 했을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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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예, 예. 음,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뭐 앞으로는 뭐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겠지만 어찌됐든 이번 계엄은 본인들도 북한 변수가 없으면 실패할 것이라는 거를
네, 음,
예측을 했던 것 같아요. 예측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정보사가 들어왔던 것 같고요.
음,
예, 예.
어.
그런 거.
그러면 의원님, 그러니까 이게 견적을 좀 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12월 3일 밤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포고령을 내리고 이 포고령에 따라서 체포를 하고, 그리고 체포에 불응하면 처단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서울을 접수하는 차원에서 장갑차와 탱크 부대가 판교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서울로 올라오고, 그리고 시위대가 모이면 발포하고, 그렇게 해서 유혈 충돌이 나고, 그리고 그 가운데 HID 등을 통해서 암살을 실행을 하고, 그리고 요인 암살이 끝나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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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화,
그렇죠. 한편의 영화죠. HID는 조금 더 일찍 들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 이제 국회의원들이 체포가 되고 뭐 이런 과정에서 김어준 시나리오가 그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부분 부분 정도로 상당히 신뢰할 만한 제보라고 보여져요.
네, 예, 음,
왜냐하면 이게 HID로 연결됐기 때문에.
네,
다만 이게 도감청을 통한 이거는 아니다.
음, 네, 휴민트다.
요거는 저는 휴민트일 가능성이 그 제보의 출처가 휴민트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예, 높다.
물론 사실관계를 추후에 이제 따져봐야 되겠지만, 네.
예, 예.